예, 이번에는 autoencoder 중에서도 이 stacked denoising autoencoder라는 것에 대해서 간단히 이제 알아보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 대해서는 뭐 구체적으로 얘기하려고 하면 되게 mathematical한 특성에 대해서 얘기를 해야 되는데 그것은 우리 주제에서 벗어남으로 얘기하지는 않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나 이제 무엇을 expect 하고 이런 이제 autoencoder가 나왔는지에 대해서는 얘기할 필요가 있기 때문에 이제 얘기를 하겠습니다. 우리가 앞에서 autoencoder 만들었습니다. 그죠? 여기서 딱 요 구조지 않습니까? X가 들어오고 HX가 되고 X hat가 나온다 라는 것이었는데 근데 여기서 randomness라는 게 존재합니까? Randomness 존재하지 않습니다. 여기 weight에 대해서 random initialization 한다는 그 정도면 random effect가 있다라 정도지 나머지는 randomness라는 것이 존재하지 않습니다. X가 들어가고 weight가 결정된 상황에서는 deterministic하게 HX가 결정되고 deterministic하게 HX가 결정되면 deterministic하게 X hat가 결정되는 그런 구조인 것입니다. 즉 randomness가 존재하지 않는다. 근데 randomness가 존재하는 모델이 좋을까요? Randomness가 존재하지 않는 모델이 좋을까요? 거기에 대한 관점에서부터 이 denoising autoencoder는 얘기를 하기 시작해야 됩니다. 예를 들면 우리가 이것은 현실에서 볼 수 없는 선입니다. 근데 이런 선이 있다고 가정을 해보시죠. 우리가 보지 못한 어떤 공간에 이런 선이 있어요. Decision boundary라고 생각을 해도 좋고 뭐 우리가 뭐 관측하고 싶은 trace라고 생각할 수도 있고 뭐 latent의 이동 구간이라고 생각할 수도 있고 뭐든 좋습니다. 뭔가 우리가 알아내려고 하는 그 선이라고 생각합니다. 알아내려고 하는 선이다. Decision boundary든 뭐든 선이다. 이렇게 선이 이제 존재하는데 이 선의 모양을 알기 위해서는 어떻게 하면 제일 좋을 것인가? 이 선이 이래 이래 non-linear하게 움직인다라는 것을 어느 위치에서 보면 제일 좋은 것인가? 그 다음 어느 위치에서 보면 제일 좋은 것인가라는 것은 이것을 어떻게 표현하는 방법을 알 수 있을 것인가? 라는 말과도 좀 유사한 말인데 어느 위치에서 보는 게 좋을 것인가? 사실은 이렇게 허공에 선을 던져두고 여기서 이 선을 가장 잘 관측할 수 있는 위치를 선택하시오라고 해버리면 이 선에 대한 다른 specification이 없는 한 두 가지의 선택지밖에 존재하지 않습니다. 어떤 선택지가 존재합니까? 하나는 선 밖에 있을 때 관측하는 게 더 좋습니다 라는 답과 선 위에 있을 때 관측하는 게 제일 좋습니다 라는 답 두 가지밖에 없는 겁니다. 선에 대한 다른 specification이 아무것도 없기 때문에 뭐 어떤 형태로든 선이 된다. 곡선도 될 수 있고 진짜 막 세발, 개발 세발 그린 선일 수도 있고 아니면 직선일 수도 있고 그 선에 대한 specification 없을 때 이 선에 대해서 가장 잘 관측할 수 있는 그 위치는 무엇인가? 이 선에 대해서 가장 잘 데이터를 얻을 수 있는 선은 위치는 어딘가라고 하면 선 위냐 아니면 선 밖이냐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럼 그것을 여기서 표현하고 있습니다. 여기는 그대로의 x는 뭐냐면 선 바로 위입니다.
즉 이것은 우리가 latent의 어떤 dynamics인데 이 dynamics를 따라가면서 X라는 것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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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생성, 이 꽂표 모양 들어있는 것 생성이 돼 있다라고 가정을 해봅시다. X가 요래 생성이 됐어요. 그럼 요 X에 있는 이 데이터 위에서 이 선의 모양을 가장 잘 예측할 수 있을 거죠. 이 선의 latent의 dynamics를 아는 것이 바로 unsupervised learning의 핵심이라고 하면 선 위에서 아는 것이 가장 좋을 거예요. 그게 아니라는 것이 이 Stacked Denoising Autoencoder의 핵심인 것입니다. 이 선 위에서는 이 선을 가장 잘 표현하는 방법은 무엇이냐라고 봤을 때는 어떻게 보면은 접선을 만들거나, 접선을 만든다는 것은 뭐 다양하게 이렇게 만들 수 있겠죠. 이 접선을 다 모으면 무엇이 되겠습니까? 이 곡선이 되지 않겠어요? 그러니까 접선이라고 하는 것은 매우 많은 정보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때그때마다. 근데 이 바로 위에 있는 위치만 있다고 하면 이 정보만 가지고서는 접선을 하나밖에 못 그리잖아요. 반대로 따지고 보면은 요 위치에 있는 여기는 수직으로 수선의 발을 내릴 수 있는 요 위치가 존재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즉, 요 특정한 요 X라는 요 위치와 그것을 지나가는 어떤 선에 대해서만 얘기할 수 있겠다. 근데 여기서 한 발 나가서 밖에 나가서 밖에서 보자는 겁니다. 이 latent dynamics 요 속에 있지 않고 요 밖에 있는 요 점에서, 좀 과장해서 크게 그렸습니다. 요 x tilde라고 하는 요 점에서 뭔가 이 선 위에서 벗어나게 우리가 억지로 끄집어낸 겁니다. 억지로 어떻게 끄집어냈느냐? 이 원래는 x 위치에 있었는데 어떻게 x tilde로 끄집어냈느냐? 노이즈를 가미해서 끄집어냅니다. 억지로 랜덤 노이즈를 가미해서 밖으로 끄집어냅니다. 그러면 예전에 보이지 않았던 것들이 보이는 것이 되는 것입니다. 즉, 요 선 밖에서는 이 선으로 내리는 수선을 내릴 수 있습니다. 가장 가까운 거리를 찾아볼 수 있습니다. 가장 가까운 거리를 찾아보면 그것에 직교하는 점을 이제 뭐 접선으로 만들 수 있는 것이 되겠죠. 마찬가지입니다. 여기서도 다른 쪽에 있는 것의 관점을 보고 여기 있는 요 선을 그을 수도 있을 수 있습니다. 즉, 밖에 있으면은 이 선의 모양을 더 정확하게 볼 수 있는 것입니다. 반대로 이 선 위에 있으면 딱 그 위에 있는 점밖에 보지 못하는 것이 되는 것입니다. 뭐 이것을 수리적으로 더 얘기를 할 수 있는데 그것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우리 과목의 이제 본질에서 이제 점점 벗어나기 시작합니다. 그러면 이제 뭐 이제 타원 뭐 저기 뭐냐 타원에 대해서도 얘기해야 되고 또 우리 이 공간을 어떻게 정의할 것이냐라고 하는 것에 대해서도 다시 얘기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뭐 Euclidean space를 점점 떠나야 되고 뭐 그런 얘기를 해야 되기 때문에 그것은 이제 적절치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무엇이냐, 어떤 것을 얘기하려고 하느냐, 즉 X에 일부러 에러를 가미하고 이 에러를 다시 밑으로 보내는 과정을 배우면서 이 전체의 구조를 더 잘 배울 수 있겠다. 즉 억지로 가미한 노이즈를 denoising 하는 과정에서 우리는 선에 대해서 더 잘 알게 된다는 그런 기본적인 원리만 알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representation learning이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결국에는 이 HX를 통해 가지고 하고 싶은 건 즉 요게 X에 대한 representation이잖아요. 이게 표현이라는 겁니다. Latent의 표현이라는 것인데 이것은 노이즈에 대해서 당연히 robust 해야만 되겠죠. 조금 이미지가 달라진다고 해서 이 HX가 휙휙 바뀌면은 우리가 어디에도 이런 latent 정보를 쓰기 어렵다. 그러면 우리가 이것을 하기 위해서 어떻게 하느냐? artificially impose 한다는 것입니다. 억지로 인위적으로 노이즈를 만드는 것입니다. 어디에? 인풋에. 그 다음에 이 억지로 만들어진 노이즈를 어떻게 하면 점점 없애 나가는 것입니다. Decode the noised input to be clean output. 그러니까 x가 있으면은 QDX라고 하는 요것이 무엇이 되겠습니까? 요것이 바로 noise function이 되는 것입니다. 이 noise function을 가미해가지고 요 x tilde라고 하는 것은 요것은 무엇이 됩니까? x tilde라고 하는 것은 noised input이 되는 것입니다. 그럼 noised input을 넣습니다. 이게 feed forward 하는 것이죠. Latent가 나왔습니다. Feed forward 하는 것이죠. 그 다음에 x hat가 나옵니다. 요것은 reconstructed input이 됩니다. 이 reconstructed input을 어떻게 만들도록 해야 되는 것인가? Noised input으로 만드는 것이 아니라 바로 x라고 하는 clean input으로 reconstruct가 되도록 loss를 잡아주는 것이 바로 stacked denoising autoencoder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typical한 structure는 어떻게 되는 것이냐 하면은 여기서는 이제 H, 여기 좀 작게 보여가지고 잘 모르실 수도 있겠습니다만 H tilt X라고 해가지고 요 밑에 있는 요 여기 있는 tilt X를 쓰게 됩니다. 그렇죠? 아까는 그냥 X였습니다. 그래서 이제 reconstruct된 X hat를 디코더에서 만들게 되겠다. 인코더라는 것은 무엇이 되느냐? X tilde에다가 W를 넣어가지고 HX tilde를 만들어내는 것이 되겠다라고 하는 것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X tilde를 활용하는 것이 되는 요가 됩니다. 마지막으로 하나 더 만들어지게 됩니다. 하나의 단계가 더 만들어지는 이게 노이즈 프로세스가 있어가지고 X tilde는 그냥 X의 QD 펑션을 거친 폼이 되는 것입니다. 즉 여기서 이 QD 펑션이라고 하는 것은 노이즈를 가미하는 형태가 되는 것이고 그럼 어떤 노이즈를 넣을까요? 당연히 X의 데이터의 형태에 따라 가지고 가미한 노이즈의 내용도 다 달라집니다. 예를 들면은 이게 만약 continuous variable이다 라고 하면은 additive Gaussian noise를 가미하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X에 대해서 그러면 X의 range가 정해져 있는 상태인데 예를 들면 0, 1을 왔다 갔다 하고 있는데 여기다 100이라고 하는 노이즈를 가미하면 될 것이냐? 그러면 X에서 100이란 노이즈 0, 1로 막 왔다 갔다 하고 있는데 100이란 노이즈를 가미하면 어떻게 됩니까? 너무 멀어져 버리는 것입니다. 너무 멀어져 버리게 되면은 그러면 denoising 하기가 쉽겠습니까? 어렵겠습니까? Denoising에 대한 learning function을 구하기 어려울 수 있다. 왜냐하면 우리는 근본적으로는 다 approximation base니까 gradient based의 approximation method니까 그러니까 노이즈를 너무 심하게 주면 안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mild하게 줘야 된다. mild한 정도는 그거는 문제마다 다르죠. 뭐 데이터마다 다른 것입니다. 그래서 어쨌든 다음과 같이 입실론만큼 주게 되겠고 Gaussian을 따르는 additive Gaussian noise를 줄 수도 있겠고 아니면 masking noise라는 것을 가미할 수도 있겠다. Masking noise라는 것은 보통 categorical value에 쓰이는데 Bernoulli distribution에서 그냥 한마디로 coin toss 하는 거예요. Weighted 된 coin toss를 해가지고 코인이 뭐 바뀌면은 flip을 시켜주고 아니면 뭐 말고 이런 식으로 이제 에러를 넣어줄 수 있는 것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QD 펑션이라고 부르는 요 노이즈 process가 이제 새로운 내용이 되는 것이고요. 그 다음에 loss function이라고 하는 것은 이제 예전과 동일하게 적용이 되는데 다만 여기서 앞에와 좀 다르게 봐야 될 것은 앞에와 다르지 않게 봐야 될 것은 무엇이냐면은 clean input x를 쓴다. Clean input x를 쓴다. X hat는 output, reconstruct된 output을 그대로 쓰게 돼 있다. X hat는 즉 x tilde가 noised input이 들어갈 공간은 loss function에서는 없습니다. 마찬가지로 여기서도 sum of squared error에서는 마찬가지로 이제 clean과 그다음에 reconstruct된 input을 이제 비교하게 됩니다. 그래서 다음과 같이 이제 typical structure loss function을 정의하고 마찬가지로 앞에서도 얘기했지만 교수님, 여기가 항상 한 단만 쌓을 수 있나요? 그렇지 않습니다. 뭐 여러 단 쌓을 수도 있고요. Fully connected만 써야 됩니까? 그렇진 않고요. 이제 거기에 대해서는 이제 각자 이제 문제 상황에 맞게끔 이거는 이제 다양하게 connection을 만들어 볼 수 있습니다. Structure를 만들어 볼 수 있습니다. 다만 핵심적인 요소는 무엇이냐? Bottleneck structure와 거기에 대해서는 노이즈의 가미와 그다음 clean한 input과의 loss function 관계, 요것은 이제 반드시 지켜야 되는 것이 되는 것입니다. 이게 바로 stacked denoising autoencoder고 여기서는 드디어 randomness가 들어가게 되는 것이죠. 어디서 randomness가 들어가게 됩니까? 노이즈 process에서 Gaussian이라는 게 들어가지 않습니까? 그래서 input에다가 에러를 가미하는 형태대로 랜덤을 넣었고 그 랜덤 요소라고 하는 것 자체가 매우 resilience를 높여준다. 우리 어떤 시스템을 만들 때 우리가 볼트를 끝까지 다 조이냐, 모든 예를 들면 비행기를 만들 때 다 조인 그게 아니라는 겁니다. 예를 들면 기계적으로 허용된 유격 오차라는 게 존재하는 것이죠. 그게 또 허용되지 않으면은 그러면 우리가 뭐 다양한 특성들이 바뀌고 아니면은 이 구조에 대한 특성이 바뀌고 그런 것들이 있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차피 vibration이 존재하는 상황이라고 하면은 모든 것을 끝까지 조여놓지 않습니다. 마찬가지로 우리가 이것이 어떻게든 X라고 하는 것이 노이즈된 상황이고, 그럼 노이즈된 상황에서 lossy하게끔 우리가 만들어주는 상황이라고 하면은 그러면은 randomness를 어딘가는 넣어줘야지 오히려 더 resilient 해지는 겁니다. 그러면 그것을 가장 간단하게는 X에다가 마구 노이즈, additive noise라든지 masking noise를 넣어주는 형태대로 resilience, randomness를 넣어줄 수도 있겠고, 그러나 이것의 문제점은 무엇입니까? 이게 W weight learning 할 때, W learning 할 때, 요 내부 근처에서 모든 것이 마치 이런 batch process 이후에는 아무런 random effect가 없게 되겠다. 그래서 이것은 확률 모델을 가장한 확률 모델이 아닌 것이 되겠죠. 그래서 사람들은 불만을 가지게 됩니다. 네, 그거를 해결하기 위해서 이제 그 다음 나오는 것이 바로 variation autoencoder가 되겠습니다.